안녕하세요. 안산의 해월당입니다.
네, 요즘 같은 무속인 선생님들끼리 헐뜯고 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모습을 보셨을 때 선생님은 어떠신가요?
저는 그게 굉장히 가슴이 많이 아파요. 어차피 힘들게 다 무속의 길을 걷게 됐잖아요. 남을 구제중생하자 하는 게 처음에 내림 받았을 때 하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서로 높은 신도 없고 서로 낮은 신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의 길에서 각자의 있는 자리에서 그냥 자기만의 노하우로 내 성심성의껏 그냥 신도분들 제갓집들을 위해서 살아가면 되지, 굳이 남을 헐뜯고 비방하는 거는 조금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안타깝고 서로 보듬어주지 못할 망정 이 길이 굉장히 힘든 길이잖아요. 그러면 서로 보듬어 가야 되는데 그걸 못한다는 게 굉장히 아쉽고 안타까워요.
그렇다면 선생님은 앞으로 어떤 무속인이 되고 싶으신가요?
초심을 잃지 않는, 제가 처음에 신내림 받았을 때 다시 태어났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지금 십삼 년 돼서 열세 살이에요. 아직 어리다면 어린 그런 애동 제자인데, 그때 먹은 마음 그대로 남을 위해서 어떠한 삶이 더 나은가 같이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아가면서 돈에 구애받지 말고, 돈도 참 중요하지만 돈을 쫓아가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내려놨어요. 그거에 대해서 자꾸 저를 다독이고, 그러면서 초심을 잃지 않는 제자, 흔들리지 않는 제자, 돈에 흔들리지 않는 제자, 어려운 사람 같이 울고 웃고 희노애락을 같이 느끼면서 그러면서 살고 싶은 그런 무속인이 되고 싶습니다.